안녕하세요. 암재활 전문 트레이너 이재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항암치료 중 운동, 그 중에서 근육과 항암치료와의 연관성, 그리고 두 번째는 항암치료 중 운동과 생존율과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치료 연속체 중에서 크게 네 단계가 있다고 했죠. 사전재활, 치료 중 재활, 그리고 모든 치료가 다 끝난 후 하는 생존자 재활, 그리고 전이나 재발이 발생됐을 때 하는 진행성 재활이 있는데, 지금 현재는 치료 중 재활, 즉 항암 치료 중 재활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항암 치료 중 운동은 과거에는 그냥 오케이였습니다. 그냥 해도 돼 라는 분위기였죠. 그러다가 한 10년 전부터 오히려 운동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라고 베러라는 분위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항암 치료 중 운동 해야만 한다라는 이 사회적 분위기가 지금 머스트로 가고 있는데, 그 근거가 되는 이유는 사실 운동 종양학에서 사람을 가지고 유방암 환우분들을 가지고 하는 연구들이 2000년대부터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2010년대는 운동 강도를 좀 더 높여서 또는 근력 운동도 같이 해서 했던 연구가 진행이 됐고, 지금 2025년인데 그 연구가 장기적으로 뭐 10년, 20년 했던 연구들의 결과들이 이제 쑥쑥 나오고 있는데, 그 결과들이 종합적으로 보면 운동을 했던 그룹들이 예후가 훨씬 더 좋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해도 된다가 아니라 이제는 해야만 한다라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 그러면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라는 이제 고민이 되겠죠. 그냥 걷기 운동만 또는 뭐 스트레칭만, 과연 그것만 하면 될까? 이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내용을 하나 제가 소개를 할게요. 유방암 환우분들 중에서 안트라사이클린, 아드리아마이신이라는 빨간 약과 도세탁셀 또는 파클리탁셀을 했던 그 환우분들의 항암 독성 예측 인자로서의 체성분을 검사를 한 거죠. 안트라사이클린 탁센 기반 항암 치료를 받는 유방암 환자의 근육량과 근육량이 많으면 치료 독성이 적으냐, 또는 치료 독성하고 상관이 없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연관성을 조사를 한 거죠. 151명의 환우분들을 조사를 했는데 연구를 했죠. 그 중에 33%가 3에서 4등급의 심각한 독성을 경험을 했대요. 독성을 나누는 단계가 있거든요. 1등급에서 4등급이고 3에서 4등급 정도는 항암제 용량을 줄이든가 3주 간격을 4주나 5주로 해야 되든가 또는 8차 할 계획을 어쩔 수 없이 6차 정도밖에 할 수밖에 없는 조정이 필요한 단계가 3, 4등급입니다. 그만큼 부작용이 심한 거죠. 3, 4등급의 심각한 독성을 경험한 분들을 더 연구를 했더니 공통적으로 근육량이 상당히 적었다라는 게 밝혀진 겁니다.
이게 근골격근의 지표를 연구하는 여러 연구 방법이 있죠. SMI는 그냥 키 대비 근골격근량을 평가한 거고, SMG는 퀄리티까지, 근육의 퀄리티, 양뿐만 아니라 퀄리티까지, 그리고 제지방량은 이제 체지방량을 제외한 근육, 뼈, 뭐 이런 부분들까지 순수 이제 제지방량만 평가한 근골격근 지표인데, 이 세 가지 모두 다 근육량이 적었던 또는 근골격근 지표가 낮았던 그룹들이 항암치료 독성이 발생할 확률이 상당히 높았다라는 거죠. 결론은 이런 근육량이 치료의 결과에 연관성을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또 다른 연구 자료입니다. 전이성, 진행성, 사기 유방암 환자분에게 있어서 특히나 카페시타빈, 젤로다죠. 5FU를 이제 경구용으로 만든 젤로다라는 세포독성 항암제이죠. 이 세포독성 항암제 카페시타빈을 했던 유방암 진행성 환우분들 중에서 근감소증이 있었을 때 과연 이런 그룹 환자분들에게서 어떤 종양 진행 시간에 연관성이 있는지 없는지, 이 종양 진행 시간은 뭐냐, 재발이 다시 그러니까 치료의 내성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젤로다를 항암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항암제의 내성이 근감소증이 있던 그룹들 중에서 이것을 빨리 촉진시키는지 아니면 상관이 없는지를 연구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 25%에서 근감소증이 발생이 되었고, 그 중에서 독성 발생률은 근감소증이 있었던 환우분들에서 상당히 더 많았습니다. 오히려 근육이 많이 있었던 분들은 이런 치료 독성의 확률이 적었죠. 유의미한 차이입니다. 우리가 P값이 0.01에 가까울수록 그 연구의 신뢰성이 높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상당히 높은 신뢰성을 가지고 있죠. 더 중요한, 과연 근감소증이 있는 환우분들은 치료의 내성이 더 빨리 오느냐를 분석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훨씬 더 빨리 왔습니다. 반대로 근감소증이 없던, 근육이 충분히 있던 그룹들은 치료 내성이 되게 delay, 나중에 왔습니다. 73일이나 늦게 온 겁니다. P값도 상당히 0.05면 괜찮은 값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근육이 치료의 내성이라는 건 항암 치료의 내성을 delay 시킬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아주 중요한 연구 자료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근감소증이 이제 발생이 되면 암 악액질 단계까지 갈 수 있죠. 그리고 체중도 되게 빠지고 부작용도 되게 심해지고, 그래서 근감소증이 있던 그룹들이 이런 치료 내성이 되게 빨리 오고, 근감소증이 없고 충분한 근육이 있던 그룹들이 항암 치료 내성이 상당히 늦게 왔다라는 겁니다. 이 정도 73일을 delay 시켰다라는 거는 정말 웬만한 항암 치료제의 효과하고 맞먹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따져봤는데 이 회색이 근육이 많은 그룹이고요. 이 검정색은 근육이 적은 그룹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우리 치료 독성과 관계 안에서 연구를 했는데 전반적인 독성도 근육이 많았던 그룹이 훨씬 더 적었고 근육이 적었던 그룹은 독성이 상당히 심했다. 혈액 관련 독성, 뭐 호중구라든지 혈소판, 적혈구와 관련된 독성들도 근육이 많았던 그룹들이 훨씬 더 적었죠. 그리고 위장 관련, 신경 독성 관련, 그리고 입원 기간도 근육이 많았던 그룹들이 훨씬 더 짧았고, 그리고 이런 제일 중요한 거, 어쩔 수 없이 이런 모든 원인에 의해서 항암 지연이라든지 용량 감소가 필요성이 있었던 확률이 근육이 많았던 그룹들이 훨씬 더 확률이 적었다라는 겁니다. 뉴스 기사 나왔던 것들을 제가 스크랩을 해봤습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연구 결과죠. 근육량과 항암치료 중 부작용 발생률 그리고 장기적인 사망률 관계 첫 연구였습니다. 결국은 몸의 근육량이 적었던 암 환우분들이 암 치료 시 부작용 발생률과 사망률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 다른 연구, 중앙대학교 암센터 혈액종양내과 교수님들이 연구한 내용인데, 진행성 위암 환자분들, 그러니까 4기 환우분들 중에서 항암 치료 중 근육량 감소가 위암 치료에 있어서 좋지 않은 예후인자인 걸로 나왔다. 그만큼 근육이 중요한 겁니다. 또 다른 연구 결과죠. 이제 최근에 나온 겁니다. 2025년 삼성 서울병원에서 나온 연구 결과인데, 췌장암 환자분들 중에서 항암 치료 중 근육 감소하면 예후가 상당히 안 좋은 결과로 나왔습니다. 조금 안 좋은 게 아니라 많이 안 좋은 결과로 나왔기 때문에 특히나 항암 치료 중 근육량 유지 또는 개선은 치료의 결과에 영향을 주고 생존율에도 연관성을 줍니다. 그 근거를 따져보면 이제 연구자들이 연구를 했죠. 그럼 그 근거가 뭘까? 이제 그 중에 하나입니다. 운동을 하지 않고 배가 나오고 또는 말라서 저체중에 근육량이 적었던 그룹들입니다. 이 그룹들이 항암제의 용량을 많이 못합니다. 이 정도 한다고 칩시다. 하지만 근육이 많았던 그룹들은 항암제의 용량을 충분히 계획대로 여유 있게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항암제의 용량을 여유 있게 계획대로 최적의 용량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결국은 부작용이 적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근육이 적었던 그룹들은 항암제로 인하여 생겨나는 다양한 독성들이 중요한 장기들로 간다라는 거죠. 대표적인 게 심장, 또 간, 또 신장, 뇌, 여러 가지 주요 생명하고 연관성이 많은 주요 기관과 장기의 그 치료의 독성이 쌓이고 그로 인하여 부작용이 심해지고 결국은 치료 내약성이 나빠지고 결국은 용량을 줄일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근육이 많았던 그룹들이 이런 치료로 생겨나는 독성들을 근육이 좀 어느 정도 흡수하는 부분이 있다. 그 뜻은 다른 장기로, 주요 장기로 가는 치료의 독성이 이 근육 쪽으로 오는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근육이 결국은 이런 치료의 독성을 좀 흡수하고, 어차피 근육은 시간이 모든 치료가 끝난 후에 또 다시 회복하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근육이 많은 게 되게 중요하다. 자, 이제 두 번째죠. 항암 치료 중 운동. 이제 근육 얘기 아닙니다. 부작용 얘기도 아닙니다. 이제 생존율에 얼마나 좋은 영향을 끼치느냐. 장기 생존율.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임상종양학들이 2000년대부터 초반부터 활발하게 연구가 됐고, 그때부터 연구했던 결과들이 지금 계속 나오는데, 뭐 10년, 15년, 20년 데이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제 장기 생존율에 과연 정말 긍정적인 영향이 있는 건가? 아무리 항암 치료 중 운동이 부작용을 완화하고 치료 내약성을 개선시키고 기타 치료의 효능을 좋게 하고 하는 부분은 지금 결과가 어느 정도 나왔고 거기에 대해서는 입증이 됐는데, 더 중요한 거, 장기적으로 재발률도 떨어뜨리고 전이율도 감소시킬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연구가 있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방암에 대한 연구가 먼저 나왔습니다. 이 연구 결과에 의해서 암 재활 트레이닝의 가이드라인이 항암 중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업데이트가 된 거죠. 자, 유방암 항암 치료 중 운동이 유방암 생존율, 재발률 또는 전이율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입니다. 장기 추적 연구고요. 대조 연구고요. 표본도 상당히 좀 어느 정도 많고요. 연구의 설계가 아주 엄격하게 된 겁니다. 가장 좋은 연구 설계는 감독하에 운동이 지도가 돼야 그 연구가 신뢰성이 되게 높은데, 이 연구는 그런 것까지 포함이 됐고요. 그리고 신뢰성이 높은 학회에 논문이 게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되게 신뢰성이 높은 연구라는 겁니다. 그래서 2003년, 2005년에서 캐나다에서 여러 의료센터에서 모집된 242명의 유방암 환자를 대상으로 했죠. 그 중에 나눴습니다. 운동 안 한 그룹, 그리고 유산소 운동만 했던 그룹, 근력 운동을 했던 그룹으로 이제 나눴고, 거의 8년, 지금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역추적을 계속 하고 있겠죠. 8년 정도면 보통 연구기관 그 결과 보면 다 1년, 많으면 3년인데 지금 8에서 거의 9년까지 연구 결과가 지금 되고 있죠. 이런 분들을 가지고 생존율과 또는 재발률 이런 것들을 따져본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장기 추적 연구 결과에 의하면 항암 치료 중 운동했던 그룹들이 장기적으로 재발률이 24%가 감소가 됐다고 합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재발률을 떠나서 그러면 전체 생존율은 어떻게 되냐? 28%가 증가가 됐다고 합니다. 상당한 겁니다. 제가 비교를 해봤어요. 우리 삼중음성 환우분들께서 많이 하는 키트루다의 효과와 비교를 했습니다. 우선 무병생존율, 이게 바로 이제 재발률을 얘기하는 거죠. 운동, 항암 치료 중 운동했던 그룹들이 무병 재발률이 24%가 감소가 됐고, 키트루다가 35% 감소가 된다고 합니다. 차이는 있지만 이 키트루다보다는 효과는 적지만 혁신적인 표적치료제라고 하는 키트루다, 면역항암제죠. 키트루다에 비해선 적지만 상당히 큰 효과이고, 전체 생존율도 운동이 28%, 키트루다가 34%, 또 재발이 없는 기간은 오히려 운동 효과가 더 키트루다보다 더 높았습니다. 원격 무병 생존율, 이건 뭐냐? 이제 무병 생존율은 이제 근처에 재발이 되는 부분이 있지만 원격 무병 생존율이 좀 더 중요한 건데, 이건 전이율을 얘기한 거죠. 원거리로 전이가 될 확률도 운동이 28%, 키트루다는 38%. 어쨌든 간에 혁신적인 면역 항암제의 효과만큼은 아니지만 그만큼 큰 효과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이요? 항암 치료 중 운동했던 그룹들이 이만큼 좋은 예후가 있다라는 겁니다. 정리를 좀 해볼게요. 지금 치료 중 재활운동에 대해서, 항암 치료 중 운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선 낮은 체력, 치료 전에 체력이 낮거나 근육량도 적거나 또 그로 인하여 동반질환이 많았던 그룹들은 항암 치료가 시작이 되면 부작용의 위험성이 상당히 많죠. 확률적으로도 많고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부작용이 많다라는 건 어쩔 수 없이 계획된 용량, 항암 용량을 줄여야 되고, 또 항암 사이클을 3주 간격으로 해야 할 것을 4주 또는 5주로 해야 된다든가, 8차 할 것을 안 하고 패스하고 6차밖에 안 한다든가 등 여러 가지 이런 RDI 수준을 떨어뜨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항암을 끝까지 완료를 못하고 중간에 포기할 확률도 많습니다. 어떤 그룹들이요? 낮은 체력과 동반질환이 많은 그룹들이요. 그럼 결국은 의사 선생님께서 계획된 그 치료의 방향성을 못 쫓아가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면 결국은 특히나 이제 선행항암 해서 나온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완전 관해율의 가능성도 오히려 떨어질 수 있죠. 그래서 정해진 계획된 항암 용량과 사이클을 지켜나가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완전 관해율이 떨어지면 결국은 치료 효과도 떨어지고 결국은 치료 결과도 안 좋아지는 거고, 추후 재발과 전이의 위험성도 높아지고 결국은 이렇게 되면 장기적 생존율도 떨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낮은 체력 그리고 동반질환 이런 것들은 치료의 결과에 영향을 부정적으로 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치료 결과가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부작용도 없어져야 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런 체력도 항암 중에서 체력도 좀 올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운동이 좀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